네, 안녕하세요. 상맨입니다. 오늘 할 것은 생일 탈출맵입니다. 왜냐하면 오늘은 현민의 생일이에요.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아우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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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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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누나.
그래서 내가 생일 선물 준비해놨어. 눈눈눈 눈눈 뚜두. 야, 일로와. 뜯기 이놈, 일로와. 이거랑, 이거랑. <laughs> 야, 여기 있어. 그러니까 여기 있으라고.
여기?
끄덕. 이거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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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랑,
아싸, 우와.
이거랑,
응?
이거랑,
뭐야?
이거랑, 이거랑, 이거 줄게. 그 다음, 이거,
지금 필요 없는 템 나한테 주는 거지?
이거, 됐다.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
깨끼놈.
바나나, 아우.
깨끼.
<laughs> 바나나와 단무지 두 번째 탈맵.
응? 난 처음에 가고 있어야지.
첫 탈출맵인 내 사탕 뭐야 을 만들고 다음으로 이 탈맵을 만들었어요.
저기 소 있다, 저기, 저기, 저기. 저기 소 있어. 내 소 나중에 와, 여기 그거 많다.
아. <laughs> 야, 뭐해?
뭐야? 블럭 부시기 금지하는 건 어떻더라?
방송은 가능하고 블럭 부시지 않기 뭐냐?
응? 이건 블럭이 아니다. 잠깐만, 이건 유리야.
난이도는 낮게 안 하면 밤에 좀비 나와요. 댓글 선플로 달아주세요.
뭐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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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냐,
아, 네, 아, 오늘은 기다리던 내 생일! 네 생일. 별별아! 아, 야야야야야. 별별아, 내 생일 파티 와줘! 내 생일 파티 간다, 네.
알겠다.
뭐라 뭐라 내려가세요. 맨 밑으로 내려가자. 썸이야. 랄라랄라, 여기서 해야지. 빅파티 했는데.
오늘은 고등이 생일이지. 고등이네 집은 문 열어서 친구들이 많이 올 텐데. 안 되겠다.
빨리 와.
친구들을 모으자. 야.
나머지 까는 길은 다 힘들지.
갈까? 아니야. 바로 가자. 바로?
힘들어.
친구집 가는 길을 찾기.
어허라.
쉬운데. 왕초보 가는 것, 초보 가는 곳, 고수 가는 곳, 엄청난 고수가 가는 곳.
망쳐보 가는 거. 나 죽을 뻔했어.
나 엄청난 고수다! <laughs>
욕심 부리지 말지 그랬어.
안돼, 내 갑옷!
아이고, 욕심 부리지 말걸 그랬어.
왕초보로 오지.
그랬어.
그래서 너 왕초보냐?
난 이거 해봐야 잘 알지.
그렇다면 고수가 가는 곳을 해야겠군. 그것은 칸이다. 하하하하. 문이 잠겨있다. 열쇠를 찾자. 난 열쇠를 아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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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벌써 찾았냐?
응.
짜증.
망쳐보자 와. 또 공격당하지 말고.
아,
나 이거 해봤자.
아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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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?
맞아볼래?
아니. 패배, 이제, 미안, 미안. 내 생일파티 없네.
맞네, 컸네. 2016년 4월 13일 제20대 국회의원 투표. 항공이 생일.
아, 미안.
고등이 생일.
나가버렸어.
에이, 광고야?
응.
아, 진짜 짜증나게.
가만히 있어라.
때리고 싶네,
아니. 한 번 더 가볼까요? 난 친구가 없는데, 뭔데, 왜 소리야? 나는 좀 하지마. 왜? 다 공동이 가니까 나도 갈까? 아니야, 그저 제가 이거야. 이게 제야. Easter egg 2.
근데 어떻게
Easter egg.
내 인생은 다 잃어가나.
네. 간다. 간다.
내가 친구를 한 명이라도 더 찾아간다.
이거 하면 스토리가 더 이어지겠지?
그래, 포기하면 안 돼. 벌써 13명이나 버림받았지만 그래도 포기하면 안 돼.
13년?
가자. 누군가 삐리삐리. 여기를 지나가려면 퀴즈를 풀어야 합니다.
가자. 아, 왜? 누군가, 아비.
이전 이 땅 주인은 보라 박사님, 네, 로봇인 삐리리예요. 제작자의 생일은? 그 어디였지? 여기.
맞아, 맞아.
제작자의 생일이 아닙니다. 삐리 싫어요. 부셔서라도 갈게요. 여기를 부셔야
됐어.
아, 비켜, 안 부셔져.
아, 여기였어요. 5월.
여기. 정답.
닉네임은 바나나와 단무지!
뭐야, 단무지.
아까 잘 익었구나, 삐리. 삐리 끝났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 나! 아싸! 드디어 끝났다, 비키. 아, 벌써 4시.
생일 축하합니다. 해피엔딩 끝.
너무 고마워. 안녕하세요. 야야야야야! 나간다!
<laughs> 같이 탈래, 여기?
으흐? 아야야야.
타, 빨리.
땀 때문에 <laughs> 잘 안 돼.
<laughs> 그럼 난 간다. 아, 이거 부셔. 아, 내가 오늘은 제대로 할 수 없어요. 때리지 마. 어차피 안 죽을 거면서. 탔어?
으히?
뭐야, 들어가.
<laughs> 들어가라, 들어가라.
들어가.
이거 오빠 내가 뒷좌석 탈래. 오빠가 한번 타봐.
네, 재밌었다면
아, 빨리 타봐.
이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효맨 생일도 축하해주세요.
아, 빨리 타봐.
<laughs>
축하해주려면.
싫어!
응, 제발. 응, 내가 빌게, 이렇게. 응?
도망. 또, 아! 도망가자! 아.